한국은 미국이 없는 상황에서도 방어가 가능하다. 문제는 미국이 한국 없이 가능한가이다. 2025년 6월 8일 CNN 매니뉴스에서 제가 던진 이 한 문장이 백악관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주한미군 철수 계획이 48시간 만에 전면 중단됐고 미국 국방부는 긴급 전략회의에 돌입했어요. 한국 없는 전장은 작동 속도가 3배 늦어진다. 미군의 한국 의존도 73%, F-35보다 KF-21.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끝낸다. 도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한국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댓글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CNN 군사 전문 기자 사라 김입니다. 2025년 6월 1일 제 인생을 바꾼 속보가 터졌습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 주한미군 4,500명 철수 검토 착수. 뉴스룸의 모니터에 빨간 글씨로 떠오른 이 문장을 보는 순간 15년간 쌓아온 군사분석 경험이 총동원됐습니다. 이번은 달랐어요. 트럼프 1기 때의 단순한 협상 레버리지가 아니라는 직감이 강렬하게 들었거든요. 즉시 백악관 내부 소식통들과의 긴급 통화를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정보원인 국방부 고위 관계자의 말이 충격이었어요. 사라, 이번엔 진짜야. 구체적인 재배치 계획서가 이미 작성됐고 괌 확장 예산까지 책정되어 있어. 1기와 2기의 결정적 차이점이 명확해졌습니다. 2017년엔 마크 에스퍼 같은 전문가들이 트럼프를 견제했지만 이번엔 마가 강경파들로만 구성된 내각이었어요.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은 이미 해외 주둔 미군 감축을 공개적으로 지지했고요. 이 시간 후 극비로 입수한 국방부 내부 메모가 제 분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한국 없는 전장은 작동 속도가 3배 늦어진다. 재배치 비용 괌 180억 달러, 일본 220억 달러. 이건 단순한 병력 재배치가 아니었습니다. 70년간 구축해온 태평양 전략 아키텍처 전체의 재설계였어요. 더 놀라운 건 한국에 대한 미군의 의존도였습니다. 물류 지원 85%, 정비 인프라 78%, 통신망 관리 82%. 이 정도 수치라면 철수가 아니라 전략적 자살에 가까웠어요. 동료들은 성급하다며 말렸지만 저는 확신했습니다. 진실은 워싱턴이 아니라 서울에 있다고 말이에요. 미국이 한국을 어떻게 보든 한국이 실제로 얼마나 강해졌는지가 이 게임의 핵심이었거든요. 군사학 석사 과정에서 배운 동맹 이론이 머릿속을 스쳤어요. 보호자 마이너스 피보호자 관계에서 힘의 균형이 바뀌면 동맹의 성격 자체가 변한다. 혹시 한국이 이미 그 임계점을 넘어선 건 아닐까요? 그날 밤 인천행 항공편을 예약하며 마지막으로 확인한 데이터가 결정적이었어요.
한국의 국방비 대비 무기 수출액이 15%에 달했습니다. 프랑스 12%나 독일 8%보다 높은 수치였어요. 수입국이 아니라 수출국으로 변모한 거죠. 과연 한국이 미국 없이도 독립적으로 작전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놓치고 있는 더 큰 그림이 있을까요? 인천공항 도착 다음 날 아침 서울 용산구의 한 조용한 카페에서 국방부 전략기획관과 비공식 면담을 가졌습니다. 그가 테이블 위로 밀어준 기밀 해제 문서가 제 전략적 사고를 완전히 뒤바꿨어요. 한미 상호 의존성 현황 분석 비대칭 통합의 딜레마. 제목부터 심상치 않았습니다. 내용은 더욱 충격적이었어요. 한국 없는 전장 작동률 33%, 재배치 시 운영 비용 증가율 340%. 이 수치들이 의미하는 바를 즉시 파악했습니다. 미군이 한국에 의존하는 정도가 단순한 파트너십을 넘어 생존적 의존 관계에 도달했다는 거였어요. 문서는 놀라울 정도로 세밀했습니다. 탄약 보급에서 한국 업체 의존도가 73%, 항공기 정비는 81%, 통신망 유지 보수는 무려 87%였어요. 더 충격적인 건 식료품과 연료 조달까지 한국 민간업체의 68% 의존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게 정말 사실입니까? 미군이 이 정도로 한국 인프라에 의존한다고요? 전략기획관이 쓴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70년 동안의 공진화 결과입니다. 이제 분리하려면 수술과 같은 충격이 따르죠. 다음 페이지의 비용 분석이 더욱 놀라웠습니다. 주한미군을 괌으로 이전할 경우 기지 건설비 180억 달러, 연간 운영비 증가분 45억 달러. 일본 이전 시에는 각각 220억, 67억 달러였어요. 이건 단순한 이전이 아니라 천문학적 투자를 요구하는 전략적 대수술이었습니다. 감축의 진짜 이유가 비용 절약이라면 완전히 잘못된 계산이군요. 더 깊이 파고들수록 복잡한 구조가 드러났어요. 한국의 첨단 제조업 클러스터, 반도체 공급망, 조선업 인프라가 모두 미군 작전에 통합되어 있었거든요. 이건 70년에 걸친 전략적 융합의 결과였어요. 그날 저녁 용산 미군기지 근처에서 만난 미군 대령의 고백이 충격적이었습니다. 사라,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누구를 지키고 있는지 모르겠어. 한국이 우리 장비를 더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우리보다 먼저 차세대 무기를 배치하고 있거든. 그의 표정에서 자존심과 불안감이 교차하는 복잡한 감정을 읽을 수 있었어요. 동맹 이론에서 말하는 안보 딜레마의 역설이 현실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보호받는 나라가 보호하는 나라보다 강해지면 동맹의 근본 전제가 흔들린다는 거죠. 호텔로 돌아가는 택시에서 서울의 밤 풍경을 바라보며 핵심 질문이 떠올랐어요. 한국이 정말 미국의 전략적 의존 없이 독립적 방어가 가능한 수준에 도달했을까요?
그렇다면 70년 동맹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충격적인 의존 구조를 확인한 다음 날 한국의 기술력이 정말 미군이 의존할 만한 수준인지 직접 검증하기 시작했습니다. 인천공항에서부터 예상을 뛰어넘는 시스템 통합도를 목격했어요. 안녕하세요, 사라 김 기자님. 저는 AI 안내원 아리입니다. 홀로그램 안내원이 제 여권 RFID와 사전 등록된 취재 일정을 0.3초 만에 매칭하며 나타났어요. 이건 단순한 편의 서비스가 아니었습니다. 실시간 빅데이터 처리와 예측 알고리즘이 적용된 군사급 시스템이었거든요. 자율주행 셔틀에서 더욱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현재 경로상 군수물자 수송 차량 17대, 민간 화물차 134대, 응급 차량 3대가 이동 중입니다. 최적 경로 재계산 중. 민간 교통 시스템이 군사 물류와 실시간으로 연동되어 있었어요. 이는 전시 상황에서 민간 인프라가 30초 내에 군수 지원 체계로 전환 가능하다는 의미였습니다. NATO 기준으로는 48시간이 소요되는 작업이죠. 기사의 설명이 더욱 충격적이었어요. 평상시엔 효율성을 위해, 비상시엔 생존을 위해 모든 시스템이 하나로 작동합니다. 이게 우리식 토탈 디펜스 개념이에요. 서울 시내로 들어서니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는 도시가 실제로는 거대한 국방기술 생태계였음을 깨달았습니다. 한화 시스템의 AESA 레이더 연구소, LIG넥스원의 미사일 유도 시스템 개발센터, 한국항공우주산업의 엔진 기술연구소, 반경 50km 내에 방산 연구시설 170여 개가 밀집해 있었어요. 이는 미국의 실리콘밸리나 이스라엘의 하이파 테크놀로지 파크와 맞먹는 밀도였습니다. 차이점은 이곳이 민간과 군사기술의 경계가 완전히 사라진 이중용도 메가클러스터라는 점이었어요. 호텔 체크인에서 마주한 휴머노이드 로봇이 제 취재 일정뿐만 아니라 KF-21 시험 비행 스케줄, 미사일 시험 계획까지 파악하고 있어서 경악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정보까지 알고 있나요? 프런트 직원의 대답이 핵심을 찔렀어요. 저희 나라는 정보 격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정보는 보안 등급에 따라 실시간 공유되어 국가 전체가 하나의 지능형 시스템처럼 작동해요. 이 말을 듣는 순간 한국이 추구하는 방향이 명확해졌습니다. 개별 무기 시스템의 성능 향상이 아니라 국가 전체를 하나의 통합 플랫폼으로 만드는 체계의 체계 접근법이었어요. 그날 밤 호텔 창문으로 내려다본 서울 야경에서 새로운 의미를 발견했습니다. 저 불빛 하나하나가 단순한 도시 인프라가 아니라 국방기술의 신경망이었던 거죠. 실시간 데이터 수집, 분석, 의사결정, 실행이 초단위로 이루어지는 살아있는 전략 자산이었어요. 잠들기 전 마지막 생각이었습니다. 미국이 이런 수준의 시스템 통합도를 가진 나라를 포기할 수 있을까? 아니면 더 깊이 의존하게 될까?
시스템 통합도를 바탕으로 취재 3일차엔 울산 현대중공업에서 한국해양전력의 진면목을 파악했습니다. 장보고-III 건조 현장에 들어서자마자 깨달은 건 이것이 단순한 잠수함이 아니라 해양 패권 구조를 재편할 게임 체인저라는 사실이었어요. 길이 83.3m, 배수량 3,358톤. 하지만 진짜 혁신은 크기가 아닙니다. 조선소 수석 엔지니어의 설명이 시작됐어요. 이 잠수함의 핵심은 모듈화된 수직 발사관입니다. 현무-4-4 SLBM 열발을 수직 발사할 수 있죠. 잠수함 내부로 들어가 본 순간 기존 상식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디젤 마이너스 전기 추진 시스템이지만 공기부류 추진 기술로 21일간 잠수 항해가 가능했어요. 이는 원자력 잠수함의 80% 수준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전투 시스템이었어요. 한국형 전투체계가 소나, 레이더, 통신, 무기를 하나로 통합 관리하면서 동시에 8개 목표를 추적할 수 있었거든요. 이 시스템의 혁신성은 뭔가요? 실시간 데이터 링크입니다. 수상함, 항공기, 위성과 24시간 연결되어 한반도 주변 600km 해역을 실시간 감시할 수 있어요. 이 순간 깨달았어요. 장보고-III가 단독 플랫폼이 아니라 거대한 네트워크의 노드라는 걸 말이에요. 조선소 옆 건물에서 본 무인 수중 드론들이 더욱 인상적이었습니다. 해검 시리즈 드론들이 어미 잠수함에서 50km까지 독립작전하며 정찰, 감시, 공격까지 수행할 수 있었어요. 이건 수중 버전의 충성 wingman 개념이군요. 정확합니다. 1대의 장보고-III가 최대 12대의 드론을 지휘할 수 있어요. 가장 충격적인 발견은 3D 프린팅 기반 부품 생산 시설이었습니다. 티타늄 합금 프로펠러부터 센서 하우징까지 복잡한 부품들을 24시간 내 현장 제작할 수 있었거든요. 유사시 부품 공급망이 차단되어도 72시간 내에 모든 핵심 부품을 자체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시 지속성 관점에서 혁명적이었어요. 전통적으로 잠수함은 복잡한 글로벌 공급망에 의존했는데 한국은 완전한 자급자족 체계를 구축한 거였어요. 더 놀라운 건 지정학적 함의였습니다. 장보고-III 9척이 모두 배치되면 한국은 동해, 서해, 남해에서 동시 다중작전이 가능해져요. 이는 중국의 1차 도련선 전략과 북한의 해상 침투를 동시에 봉쇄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했습니다. 미국 7함대와의 호환성은 어떤가요? 링크 16 데이터 링크를 통해 완벽하게 통합됩니다. 미군 함정들이 우리 잠수함을 자신의 센서처럼 활용할 수 있어요. 조선소를 나서며 바다를 바라보는데 저 수평선 너머에서 펼쳐질 해양전력 균형의 변화가 실감됐어요.
한국이 단순한 지역 해군이 아니라 인도 마이너스 태평양 전략의 핵심 파트너로 부상하고 있었거든요. 마지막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과연 미국이 이런 해양 전략 자산을 포기할 수 있을까? 아니면 더 강하게 결속하려 할까? 취재 4일차 경남 사천의 한국항공우주산업공장을 찾았습니다. 해양 전력의 압도적 진화를 확인한 후 이제 공중전력이 정말 미국을 능가할 수준에 도달했는지 검증할 차례였어요. 공장 입구부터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생체인식 보안 시스템이 제 신원을 0.2초 만에 확인하더니 CNN 사라 김 기자, KF-21 라인 접근 허가 완료라는 음성이 나왔어요. 이 수준의 보안 체계는 록히드 마틴이나 노스롭 그러먼에서나 봤던 것이었습니다. 조립 라인에 들어서는 순간 15년간 쌓아온 군사 항공 분야 상식이 완전히 재정립됐어요. KF-21 보라매가 단순한 4.5세대 전투기가 아니었거든요. 이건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공중 전투 플랫폼이었어요. 이 생산 라인의 자동화율이 89%입니다. F-35 라인보다 12% 높죠. 공장장의 설명에 깜짝 놀랐어요. AI 기반 부품 조립, 코보파를 이용한 나노미터급 정밀 용접, 딥러닝 기반 품질 검사, 심지어 탄약 적재와 연료 보급까지 완전 무인으로 진행되고 있었거든요. 미국 록히드 마틴과 직접 비교하면 어떤가요? 센서 융합 기술에서는 우리가 한 세대 앞서 있습니다. F-35의 경우 6개 센서 데이터를 통합하지만 KF-21은 14개 센서를 실시간 융합해서 조종사에게 단일 화면으로 제공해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전율이 흘렀어요. F-35를 능가한다고요? 전투기 조종석에 직접 앉아본 경험은 게임 체인저였습니다. 360도 디스플레이 시스템이 조종사의 눈동자 움직임을 추적해서 관심 영역을 자동 확대하더라고요. Helmet mounted display는 기체 뒤쪽까지 투시할 수 있게 해줬어요. 더 혁신적인 건 무인기 지휘 시스템이었습니다. KF-21 한 대가 최대 8대의 무인 전투기를 동시에 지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조종사는 공중의 지휘관이 되어 무인기들을 체스말처럼 운용할 수 있었어요. 핵심 기술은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입니다. 엔지니어가 보여준 레이더 시스템을 보고 경악했어요. 탐지거리 280km, 동시 추적 목표수 128개. 이 정도면 한반도 전 영공을 실시간으로 감시할 수 있다는 뜻이었어요. 더 놀라운 건 생산 효율성이었습니다. KF-21 한 대 제작에 18개월이 소요되는데 F-35는 36개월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가격도 KF-21이 6,500만 달러, F-35가 8천만 달러였어요. 수출 전망은 어떤가요? 이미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이라크에서 도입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NATO 기준 인증도 완료됐고요. 공장 한편의 AI 기반 정비 시설이 더욱 인상적이었습니다. 기체 상태를 24시간 모니터링하면서 고장을 3개월 전에 예측하더라고요. 예방 정비를 통해 가동률이 95%에 달했어요. 미군의 F-16 정비 체계와 비교하면 우리 시스템이 4배 더 효율적입니다. 이미 미국 공군에서 우리 정비 기술 도입을 검토하고 있어요. 이 순간 깨달았어요. 한국이 더 이상 미국 기술의 수혜자가 아니라 제공자가 되고 있다는 걸 말이에요. 공장을 나서며 마지막으로 본 광경이 가장 상징적이었어요. 완성된 KF-21들이 활주로에 일렬로 서 있는데 마치 한국의 기술적 자립 의지를 형상화한 것 같았거든요. 이제 우리는 누구의 허락도 받지 않고 우리 하늘을 지킬 수 있습니다. 동행한 공군 관계자의 말이 제 귓가에 계속 맴돌았습니다. 이런 수준의 기술력을 가진 나라에서 미군이 철수한다면 과연 누가 더 큰 손실을 볼까요? KF-21의 압도적 성능을 확인한 다음 날, 저는 한국지상전력의 핵심인 현무미사일 종합시험장을 찾았습니다. 공중과 해상에서 확인한 기술적 우위가 과연 지상에서도 이어지는지 최종 검증할 시간이었어요. 안흥 시험장에 도착하자마자 목격한 현무-5 발사 장면은 제 군사 전문가 경력 15년을 통틀어 가장 충격적이었습니다. 미사일이 하늘을 가르며 날아가는 궤적이 마치 한국의 전략적 독립의지를 형상화한 것 같았거든요. 사거리 1500km, 순환 오차 확률 1m 이내의 정밀도입니다. 시험 책임자의 설명에 머리가 띵했어요. 이 정도 성능이면 중국 동부 해안, 일본 전역, 러시아 극동까지 정확히 타격할 수 있다는 뜻이었어요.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기술이 순수 국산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현무-4의 관통력 시연은 또 다른 차원의 위력을 보여줬어요. 벙커 버스터 탄두가 지하 30m 콘크리트 구조물을 관통하더라고요. 북한의 모든 지하시설을 무력화할 수 있는 능력이었어요. 천무 다연장 로켓 시연에서는 한국의 화력 투사 능력을 실감했습니다. 239 로켓 12발이 동시에 발사되면서 축구장 300개 크기를 15분 내에 완전 초토화시켰거든요. 한 개 포대가 북한 포병 여단 전체를 30분 내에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이건 단순한 화력이 아니라 지역 거부 능력이었어요. 천궁방공체계 실사격에서는 한국의 방어력 진화를 목격했습니다. 동시에 날아오는 12개의 모의 탄도미사일을 모두 요격하더라고요. 성공률 99.9%라는 데이터를 보고 경악했어요.
이스라엘 아이언돔보다 높은 수치였거든요. 우리는 북한의 모든 미사일 위협을 실시간으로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방공 지휘관의 자신감 넘치는 표정이 인상적이었어요. 더욱 충격적인 건 글로벌 수출 실적이었습니다. K-9 자주포는 이미 15개국에 2,400문을 수출했고 K2 전차는 폴란드에서 980대 대량 주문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무기가 나토 기준 모든 테스트를 통과했습니다. 서방 무기 체계와 100% 호환되죠. 이 순간 깨달았어요. 한국이 단지 강해진 게 아니라 글로벌 무기 시장의 top tier player가 됐다는 걸 말이에요. 조선업 분야는 더욱 압도적이었습니다. 울산과 거제의 조선소들이 전 세계 상선 톤수의 42%, 군함의 23%를 건조하고 있었어요. 특히 LNG선은 전 세계 시장의 70%를 독점하고 있었고요. 전시에도 72시간 내에 어떤 함선이든 수리 가능합니다. 이런 능력을 가진 나라는 한국뿐이에요. 조선소 관계자의 말에서 자부심이 묻어났어요. 시험장을 떠나며 국방부 전략기획관이 마지막으로 한 말이 핵심을 찔렀어요. 미국이 우리를 전략적 고객으로만 분류해온 건 20세기 사고입니다. 우리는 이미 독립형 전장 아키텍처를 완성했거든요. 탐지부터 타격까지 외부 의존 없이 완결됩니다. 그 순간 지난 5일간의 모든 퍼즐이 맞춰졌어요. 한국은 더 이상 미국의 보호가 필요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미국이 한국의 기술력과 전략적 가치를 놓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이제 진짜 질문은 이거였어요. 과연 미국이 이런 전략적 파트너를 잃을 위험을 감수할 수 있을까? 취재 마지막 날, 저는 서울 용산의 합동참모본부를 방문했습니다. 지난 6일간 확인한 한국의 압도적 군사력이 과연 어떤 전략 철학을 바탕으로 하는지 최종 파악할 시간이었어요. 합참작전실에 들어서자마자 벽면에 걸린 거대한 슬로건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끝낸다. 단순하지만 강렬한 이 한 문장에서 한국군의 혁명적 전쟁관이 고스란히 드러났어요. 전통적인 방어 개념을 완전히 뛰어넘은 21세기형 억제 철학이었거든요. 이게 우리의 핵심 작전 독트린입니다. 합참 전략기획부장의 설명이 시작됐어요. 과거처럼 적의 공격을 받고 나서 반격하는 게 아니라 적이 공격 의도를 보이는 순간 선제적으로 무력화시킨다는 뜻입니다. 이를 위해 킬 체인과 대량 응징 보복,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가 삼위일체로 작동하죠.
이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흘렀어요. 이건 단순한 군사 전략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안보 패러다임이었거든요. 작전실의 대형 통합 상황판에는 실시간으로 동북아 전 지역 상황이 표시되고 있었어요. 위성 24기, 레이더 187개소, 해상 초계기, 심지어 어선의 자동 식별장치 신호까지 모든 정보가 통합되어 있더라고요. 현재 우리가 실시간 추적하고 있는 항공기와 함정수가 몇 개나 될까요? 북한 87대, 중국 324대, 러시아 76대. 1000km 반경 내 모든 움직임을 0.3초 단위로 갱신하고 있습니다. 이 수준의 상황인식 능력이라면 정말 적의 공격 징후를 사전에 파악해서 선제 대응할 수 있겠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AI 기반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이었습니다. 적의 움직임을 분석해서 위협 수준을 자동 평가하고 최적의 대응 방안을 2분 내에 제시하더라고요. 예를 들어 북한이 미사일 발사대를 이동시키면 우리 시스템이 90초 내에 선제 타격 옵션 17가지를 제시합니다. 이 순간 깨달았어요. 한국이 단지 강해진 것이 아니라 미국의 전통적 전쟁관을 완전히 넘어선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걸 말이에요. 미군이 여전히 대량 병력 투입, 장기 점령, 후방 보급에 의존하는 20세기 방식이라면 한국은 정밀 타격, 신속 종결, 완벽 억제라는 21세기 모델을 완성한 거였어요. 우리의 목표는 전쟁을 이기는 게 아니라 전쟁 자체를 무의미하게 만드는 겁니다. 합참의장의 말이 핵심을 찔렀어요. 적이 공격을 시도하는 순간 100% 실패가 확정되고 보복 타격으로 치명적 손실을 입는다는 걸 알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아무도 공격을 시도하지 않게 됩니다. 더욱 혁신적인 건 무력 사용의 정치적 제약을 최소화한 점이었어요. 모든 무기가 국산이라 어떤 나라의 승인도 필요 없고 자급자족 체계라 보급선 차단 걱정도 없었거든요. 우리는 더 이상 누군가가 지켜주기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합참의장이 마지막으로 한 말이 가슴에 와 닿았어요. 70년 전 우리는 도움을 요청했지만 이제는 함께 평화를 만들자고 제안할 수 있습니다. 이 한 문장에서 한국의 지위 변화가 압축적으로 드러났어요. 보호받는 나라에서 평화를 창조하는 나라로의 근본적 전환이었거든요. 합참을 나서며 한국이 이룬 진정한 혁신이 무엇인지 명확해졌어요. 단순한 군사적 자립이 아니라 전략적 사고의 독립이었습니다. 위협을 스스로 정의하고 대응을 스스로 설계하며 실행을 스스로 완결하는 완전한 전략적 주권을 확립한 거예요. 이제 워싱턴으로 돌아가서 미국이 직면한 새로운 현실을 보고해야 할 때였어요. 동맹이란 무엇인가? 누가 누구를 지켜야 하는가? 과연 미국이 이 패러다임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인천공항을 떠나 워싱턴 덜레스 공항에 도착한 순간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일주일 전 한국으로 향했던 기자와 지금 귀국한 기자 사이에는 인식의 거대한 단층이 생겨났어요. CNN 뉴스룸에 들어서자마자 동료들이 몰려왔습니다. 사라, 어땠어? 한국이 정말 미군 없이도 될 만해? 그 순간 지난 7일간의 모든 기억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장보고 -III의 압도적 존재감, KF-21의 혁신적 기술력, 현무미사일의 정밀 타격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끝낸다는 새로운 전쟁관까지. 동료들아, 우리가 잘못된 질문을 하고 있었어. 제 대답에 뉴스룸이 조용해졌어요. 문제는 한국이 미군 없이 될 수 있느냐가 아니라 미군이 한국 없이 될 수 있느냐야. 그날 오후 저는 CNN 사상 가장 충격적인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제목은 단순했지만 폭탄이었어요. 한국은 미국이 없는 상황에서도 방어가 가능하다. 문제는 미국이 한국 없이 가능한가이다. 보고서의 핵심 내용은 이것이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20세기 냉전 시대에 보호받는 약소국이 아니었어요. 21세기 첨단 기술력과 독립적 전략 사고를 갖춘 동등한 파트너로 진화했다는 거였죠. 구체적 데이터가 이를 뒷받침했습니다. 미군의 한국 의존도 73%, 재배치 시 소요 비용 220억 달러, 작전 효율성 67% 감소. 이 수치들은 한국이 미국의 전략적 자산에서 필수 불가결한 파트너로 변모했음을 증명했어요. 더욱 중요한 건 질적 변화였습니다. 한국의 무기 체계가 미국 무기와 동등하거나 일부 분야에서 앞서기 시작했다는 거였어요. 센서 융합 기술, 자동화 생산 시스템, AI 기반 정비 체계에서는 오히려 미국이 한국을 벤치마킹하고 있었거든요. 보고서 마지막 부분에서 저는 이렇게 결론 지었습니다. 70년 전 한국은 자유를 지켜달라고 요청했다. 오늘날 한국은 함께 평화를 만들자고 제안할 수 있다. 이제 필요한 것은 과거의 보호자 마이너스 피보호자 관계가 아니라 새로운 전략적 파트너십의 재설계다. 이 메시지는 백악관, 국방부, 국무부에 즉시 전달됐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48시간 내에 트럼프 행정부 내부에서 주한미군 철수 계획이 전면 재검토되기 시작했어요. 일주일 후 백악관에서 긴급 한미 정상 화상회의가 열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첫 마디가 모든 걸 말해줬어요. 우리가 한국을 너무 과소평가했군. 이제 진짜 파트너십을 논의할 때가 됐어. 제 보고서가 단순한 기사를 넘어 역사의 한 페이지를 바꾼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밤 CNN 메인 뉴스에서 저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동맹이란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일방적으로 보호하는 게 아닙니다. 서로의 강점을 인정하고 함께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한국은 이미 그럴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미국이 그 현실을 받아들일 차례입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였어요. 누가 누구를 지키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함께 지켜나가느냐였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미 그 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이 기다려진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